준비 끝. 언제든지 출발해. 잡았다. 핫! 가라! 하! 흑! 유! 거기다! 트! 트! 가라! 제. 뭐지? 이, 이, 아야. 으악! 이제부터야! 그만 포기해! 이제부터야! 내가 할게! 그만 포기해! 괜찮아? 괜찮아? 이제 안 아프지? 금방 치료할게. 아직 괜찮아!
일이 생겼네.
빠져나가면 안 돼! 당하고만 있진 않아! 이런... 당하고만 있진 않아! 더는... 다시 한번! 아직 괜찮아! 힘이... 잠은 충분히 잤다고! 아직 괜찮아!
분하다.
미안.
제법이잖아. 이럴 수가.
다음에는... 뭐지? 아직 괜찮아! 이런 곳에서... 미안. 다음에는... 힘이... 더는... 이런 곳에서... 잠은 충분히 잤다고! 비장의 카드를 보여주지! 비장의 카드를 보여주지! 온 힘을 다해 모조리 해치워주지!